그래서 우리 선선한 느낌을 살려서 자, 우리 큰 목소리로 아, 이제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새 학기가 다시 시작되는구나. 이런 느낌을 담아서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오늘 말씀 읽도록 할게요. 시작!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네, 어휴. 아주 좋았어. 네. 네. 자, 오늘은 우리 새학기 지내는 동안 여러분이 좀 고민했으면 하는 단어 하나를 제목으로 넣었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착하다. 자, 내 어깨에 손을 올리고 이게 맞으면 착하다라고 하시고 나랑 좀 다르면 착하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어깨에 손 올리고 한번 해보자. 착하다일지 착하다일지. 자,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나는 모두 착하다. 네. 전체적으로 톤이 낮은 것 같아서 흐뭇하기도 하고 또 궁금하기도 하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주에 봤던 이야기가 예배당에 왔는데 예배당에 왔다가 예수님이 빠이빠이 해갖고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죠. 왜? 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중요한 키워드가 이거였어요. 뭐였죠? 화목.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게 화목이라고 했어요. 화목. 자, 오늘 이 예배 시간에 화목. 내 옆에 친구가 오늘은 좀 집중하고 싶은데 내가 만약에 막 소리를 지르면 화목을 잘 하는 걸까? 화목을 깨트리는 걸까? 화목을 깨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나는 예배를 드리러 지난주 봤듯이 예배 드리러 왔다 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잘 가, 좀 정리 좀 하고 오렴 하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화목. 이 화목이어서 오늘 바나바를 화목, 화해라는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인공 바나바. 이 사람은 이름이 원래 바나바가 아니에요. 아빠가 지어준 이름이 따라해볼게요. 요셉. 원래 이름이 요셉이었어.
근데 이름이 아니라 이 바나바는 어떻게 보면 별명이에요. 그런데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별명을 지어줬어. 너 앞으로 베드로야. 너 앞으로 반석 위에 튼튼하게 자라갈 거야 해서 베드로라고 지어줬어. 성경에 예수님이 직접 이름을 지어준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근데 성경에 예수님이 아니라 주위의 사람들이, 주위의 선생님들이, 주위의 친구들이 이름을 지어준 얘는 얘밖에 없어요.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이 요셉 바나바는 인기가 많았다는 거죠. 바나바라고 너 위로의 아들, 너만 만나면 내 마음이 위로가 돼, 너무 고마워, 이런 이야기를 한두 명이 한 게 아니겠죠. 많은 사람이 하다 보니까 야, 어제 만나봤어? 바나바 위로해주는 걔 만나봤어? 그러면서 이름이 뭐라고 됐어? 바나바. 쟤 만나면 인생 상담이 그냥 풀려. 고민이 있는 친구, 야, 바나바한테 가봐 할 만큼 바나바는 인기가 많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공인중개사. 야, 엄청 어려운 이야기를 하네. 그런데 이 바나바는 또 왜 상담을 잘하는가 봤더니 집이 엄친아요. 집이 원래 엄청 잘 살아가지고 상담을 할 때 그냥 상담을 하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맛있는 것도 사주면서 상담을 하니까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예. 오늘은 상담을 해야 되는데 뭘 먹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뷔페로 갈까? 이렇게 하면 그런 식으로 자기가 가진 재물들을 사람한테 쓸 줄도 알고 마음도 쓸 줄도 알고 그런 사람이 바나바였어요. 근데 당시에 이 바나바 말고 사도행전에 보면 유명한 신약 성경에 어쩌면 제일 유명한 예수님만큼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여기 있는, 따라해볼게요. 바울. 바울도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어요. 근데 이름이 바뀐 사람 중에 한 명이죠. 근데 이 바울이 한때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했다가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나도 이제 여러분 이제 핍박하지 않고 함께하게 되었어야 했는데 이 사람들 이제 눈 보세요. 눈이 동그래지더니 설마 하면서 도망가요. 성경이 어떻게 표현하면 두려워해가지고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며 깍! 바울이 나타났다 하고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도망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 이야기를 어떻게 하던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다는 이야기를 애시당초 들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쟤는 위험해. 이게 머릿속에 가득한 거죠. 그때 바울이 그 어떤 수를 써도 안 됐는데 해결을 하는 사람이 여기 이 사람 이름 뭐였죠? 바나바. 위로해주는 사람. 이 바나바가 바울을 보고 본인의 전문성이 발현되기 시작한 거예요. 사울도 저 바울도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서 바울과 함께 사람들에게 가서 이제 바나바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뒤에 무서워요. 근데 어떻게 바나바 당신이랑 같이 있죠? 한데 잘 들어봐. 사실은 사울 얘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봐, 지금 눈빛이 바뀌었지? 지금 태도가 바뀌었지? 하자 이 듣던 사람들이 바나바의 이야기를 듣고 눈이 동그래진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바뀐 것 같은데? 바울을 믿는 게 아니죠. 누구를 믿는 거예요? 바나바를 믿고 바나바의 안목과 바나바가 그동안 했던 일들을 보는데 저 사람이 말하면 믿을만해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때부터 함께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 곳을 전파하는데 바나바가 사울만 불렀던 게 아니라 여기 보이는 사람들, 요 앞에랑 다른 점을 한번 볼게요. 자, 앞에 보면 우리랑 다르게 오늘 이것 때문에 목사님이 약간의 톡수염 털을 일부러 깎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사람 어때요? 예, 흰머리 보지 말고 밑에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 털이 시커멓죠. 그렇죠? 근데 여기 털 색깔들이 다 어때? 약간 갈색, 구릿빛, 뜨거운 태양에 좀 약간 탄 듯한 그런 구릿빛인데 여기 있는 사람들 머리 색깔은 어때요? 서로 다 다르죠. 서로 다 다른 사람이 여러 나라 사람들이 섞여 있는 동네에 그런 곳에 가서 안디옥 그런 곳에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하는데 이전에는 예수님 증거하고 사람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예수님은 누구한테만 전해야 되느냐? 갈색머리한테만 전했던 거죠. 유대인에게만. 그런데 이제는 머리 색깔이 달라도 야, 사울이 그렇게 핍박했는데 예수님 믿었잖아. 마음도 바뀌는데 머리 색깔 좀 다르다고 쓰는 언어가 조금 다르다고 예수님 못 믿는 게 아니야. 예수님 안에 한 가족이 될 수 있어라는 생각으로 예수님을 그 누구에게나 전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우리 검은 머리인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오늘의 내용을 가만 보면 바나바가 평소에 갖고 있던 뭐 재물도 있었고 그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고 이야기를 잘 나누고 들어주는 그 장점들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으는 데 쓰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모여들었잖아요. 이거를 오늘 우리에게도 요구하고 계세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손을 뻗어서 움직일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여기 적혀 있는 단어가 영어로 엄청 어려운 단어인데 refugee 뭘까요? 난민이라는 거. 쉽게 표현하면 집이 없는 사람들, 나라도 없고 그래서 누구 한 명 책임져 주지 않는 그런 사람들, 또 돌아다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뭔가를 할 때 제약이 많아요. 너는 뭐가 없어서 안 돼. 너는 뭐가 없어서 안 돼. 우리나라에서 너를 보호 못 해주겠어. 나도 보호 못 해주겠어. 보호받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 조금 전에 예를 보면 바울과 비슷하죠. 그 사람이 변했고 하나님 믿을 수 있고 사람이 이제 참참해졌는데 전혀 믿지 않는 거예요. 그때 바나바처럼 손을 내밀어서 그 사람도 이끌어 줄 수 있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 바나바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엄청 힘들겠죠. 우리는 맨날 도와주기만 하고 계속 누군가 힘든 사람 건져주기만 해야 돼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사실 도와주는 거는 내가 꼭 누군가를 전적으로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선생님이 여러분 전적으로 도와주는 것 같죠? 아니요. 아유, 정직하게 봤어요. 자, 선생님들도 뭔가 떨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도와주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선생님들도 마음속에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되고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자, 옆 친구에게 손을 한번 딱 얹어보자. 자, 반별로. 자, 옆 친구에게 손을 한번 얹어보자. 쉽지 않네. 알겠어. 얹을 수 있는 선생님한테, 다음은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사실은 내가 누군가한테 손을 얹었는데 나 혼자 이렇게 쌍방으로 얹을 수도 있는데 어떤 친구에게는 손이 두 개 겹쳐지기도 하고 내가 얘한테 얹고 이 손은 남는데 또 다른 친구가 내 손 위에 엎어주기도 해요.
다시 말하면 내가 얘를 돕는 것 같은데 때로는 내가 이런 상황이 될 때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구나 하는 믿음도 생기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오늘 바나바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세요. 바나나 요셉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리하면 이래요. 우리가 서로 돕고 섬길 수 있는 거는 사실 어렵지 않아요. 화목, 예수님이 화목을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이 화목을 이루신 방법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달아서 죽으시기까지 한 거예요. 근데 우린 그렇게 어마어마한 일 무섭기도 하고 힘들잖아. 옆 친구에게 손을 살포시 얹어주는 조그만 행동 하나하나가 여기서 모였어. 그랬는데 우리 어린이부에서 지금 한 40 몇 명이 엄청나게 조그만 거 하나하나를 모았는데 다 모아서 하나님한테 보고할 때는 어떻게 될까? 조금 커 보이죠. 1억, 아유, 시우가 그 중에 한 9천만 원 해야 되겠네. 이렇게. 그런데 지금 우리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전 세계 많은 곳에서 예배 드리는 걸 다 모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한번 따라할게요. 지구를 구할 만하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 막 찬양해요 이렇게 입으로 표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조그만 부분을 서로 배려하고 화목하려고 했는데 그게 예배단의 사람 한두 사람이 모여서 전 세계를 쌓아보니까 이 세계의 불평과 불만과 사울처럼 고립되고 난민들처럼 집이 없이 떠도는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 예수님이 그 높은 곳에서 내려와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도 같은 거죠. 작은 행위 하나가 실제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기대하고 자, 내가 가진 사랑을 이렇게 한번 표현합니다. 하늘로 쭉 올려서, 자, 쭉 올려서, 그리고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요만큼 좀에 드립니다. 이것으로 세상을 바꿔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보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찬양할게요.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할게요. 무도회 가시니까 에너지가 넘쳐나는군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성스럽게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기쁨이, 화목하는 일이, 화해하는 일이 피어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잠깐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분반할 때 갑자기 되게 멋있는 선생님 한 분 들어오셨죠. 자, 강다혜 선생님. 자, 지금부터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하게 됐어요. 우리 큰 박수로 우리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주시고요. 네. 맞아요. 네. 여름 캠프 때 봤죠. 예. 여러분 겁나 물 많이 먹이려다가 지켜준 선생님이에요. 자, 축도로 우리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이 우리가 가진 작은 것들이여 이 땅에 깨어지고 균열된 곳에 상처 입은 마음들의 위로를, 화해를 구하기로 다짐하는 여기 모이는 어린이부 친구들 삶 위에, 교회 구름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